자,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도 고등학교 이 학년 구월 우리 학력평가 수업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오 번이고요. 자, 표에 도표 제목이 뭐냐면 Materials Landfilled 라고 돼 있죠. 보시면 자, materials 원래 재료라고 하는 뜻이잖아요. 근데 landfilled라고 하는 뜻이 매립된이라고 하는 피피죠. 표시해 볼게요. 자, 필기 넣어주셔도 돼요. 매립된 해서 앞에 재료들이라고 돼 있죠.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는 거죠. 어, 재료들. 어, as municipal waste in the, in the U S. 미국에서 시의 쓰레기, 시 쓰레기 로서, 뭐뭐로서, 니까 전치사인 거죠? 전치사구를 이렇게 뽑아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목적어 없으니까 수동 피피로 쓴 거예요. 어쨌든 미국에서 시쓰레기로 매립된 재료들이 뭔지를 조사를 했었대요. 봤더니 이천 년도가 있고 이천십칠 년도가 있죠. 십칠 년이 흘렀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잡았는데요. 봤더니 원래 일 순위는 paper였죠. 종이. 근데 순위가 어떻게 됐어요? 바뀌어버렸죠. 순위가 바뀌었구나 라고 하나 포인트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원래 glass가 어, 뒤에서 두 번째고 이번에는 glass가 제일 적은 걸로 나온 거네요. metal이랑 wood는 어때요? 순위가 바뀌질 않았죠. 음, 순위는 똑같은 거죠. 이제 요 정도 캐치한 다음에 양은 어떻게 됐어요? 봤더니 매립된 재료의 쓰레기의 양. 원래 엄청 많았네요. 오히려 양이 요거는 좀 줄었네요. 그죠? 됐어요. 음. 자, the tables above 위에 있는 표가 보여준대요. 재료들을요. 어떤 재료들? Landfilled as 이렇게 나오죠. 미국에서 이천 년도랑 이천십칠 년도에 미국에서 쓰레기로서 어, 매립된 재료 피피 사용하셔야 되는 거예요. 매립된. 자, total이라고 되어 있네요. 총량이겠죠. 총량. 뭐에? 재료들의 총량. 어떤 재료래요? 여기 동사가 있으니까 아, 분사 여기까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십칠 년도에 매립된 재료의 총량 볼까요? 요거죠. 그 총량이 was smaller. 어땠다고요? 더 작았다. 뭐보다? B보다 이거죠. 그럼 이천 년도의 총량 요거랑 비교하는 거죠. 음, 십칠 년도의 총량, 아, 이게 십칠 년도죠. 이천십칠 년도의 총량이 이천 년도의 총량보다 더 작았었네요. 맞는 거죠, 여기. 그 다음에 이 번. While 뭐뭐인 반면에 라는 접속사인 거죠. 뭐뭐인 반면에.
접속사는 어순이 어떻게 된다? 접, 주, 동이다 라고 하시면 되죠. 종이가요. 가장 뭐 됐었다고요? 가장 많이 매립된 재료였었대요. 시 쓰레기로 이천 년대에는요. 맞죠? 일 순위가 종이였던 거 맞죠? 일 등. 이런 반면에 컴마 있으니까 이제 while을 부사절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고 주절 나왔죠? 플라스틱은 뭐뭐였다? The most landfilled material 이라고 써있죠. 가장 많이 매립된 재료래요. 볼까요? 플라스틱이 이번에 일 등 한 거죠. 맞아요. 그러면 아, 일 번 맞, 아, 이 번도 맞네. 삼 번. 이천 년대에는 이쪽이네요. 왼쪽 표를 보면 되네요. metal이랑 wood 볼까요? metal이랑 wood 삼 등, 사 등이었죠. 요게 were 뭐뭐였다? 삼 등 서수로 쓰는 거예요. The third and fourth. 사 등. Most 가장 매립된 재료들. 그러니까 삼 등이랑 사 등으로 가장 매립된 재료였었대요. Respectively 뜻이 뭐냐면요. 각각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같이 이렇게 썼잖아요. 그러니까 metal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third였어. 그 다음에 wood라고 하는 것은 fourth였어. 각각 이 뜻인 거예요. And 그리고 이것이 남아있어요. 어떻게? 똑같이 남아있다라고 써있죠. 이천십칠 년도에. 맞아요? 삼 등, 사 등. 똑같이 남아있네요. 어, 삼 번 맞네. 그 다음 more glass, 더 많은 유리들이 was landfilled, 매립되어졌다. 수동태 동사로 싹 쓰여져 있네요. 많은, 더 많은 유리들이 매립되었대요. 뭐뭐보다? More 하니까 than B 이렇게 잡힌 거죠. 이천 년대에 직물이에요. 옷 같은 그런 직물보다 요거랑 누굴 비교했어? glass를 비교하면 되는데 glass가 더 많았네요. 동그라미. But 하지만 more textiles, more 더 많은 직물이 매립되어졌었대요. 수동태. 어, than glass 이천십칠 년도에는 유리보다 직물이 더 많았대요. 이렇게 볼까요? 많았네요. 그죠? 이거 순서가 바뀌었었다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glass textile 바뀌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맞네요. 됐어요? 더 많은 직물들이 매립되어졌다. 누구보다? 유리보다. 됐죠? 그 다음에 the amount of textiles 그러면 직물의 량, 양이라는 건데 어떤 량?
이천십칠 년도에 매립된 직물의 량. 그럼 요거, 요거 보시면 되죠. 만 천백오십. 요것이 was 동사다. 뭐뭐였다? More than twice라고 써 있어요. Twice는 두 배란 뜻이죠. 그럼 두 배 이상이었대요. 요게 두 배 이상이었대요. 뭐보다? That in two thousand. 요게가 B 자리인 거죠. 그럼 이천 년대에 그것. 그것이 받는 말은 뭘까요? 여기에는 그것이 받는 말은 앞에 나온 textile의 양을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 textile을 살펴주시면 되고 여기 textile 살펴주시면 되는데, 자, 이천 년대에는 수치가 몇이었어요? 육천이백팔십이었죠. 육천이백팔십이랑 만 천백오십이잖아요. 여기다 곱하기 이를 하면 만 이천이 넘어가야 되는 거죠. 그쵸? 육천이니까. 어, 근데 봤더니 만 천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상이 아니라 뭐라고 써야지 정답이 될까요? less라고 써야지 정답이 됐겠죠. 두 배가 이상이 된 게 아니라 두 배 이하였다, 두 배 미만이었다 라고 쓰셔야 되겠죠. less than twice를 해야 정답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두 배 미만 이하라고 하는 less than이 필요하다. 요게 오답이었던 거였죠. 됐어요. 다음 거 볼게요. 자, 이십육 번. 어, 베라 루빈이 was born, 태어났어요. 이십팔 년도에 필라델피아에서요. 동사 일, 태어났다. 수동태 맞죠? 그리고 자랐대요. 아, 태어난 건 필라델피아인데 워싱턴에서 자랐네요. 태어난 곳과 자란 곳이 다르다. 내용 일치불일치할 때 챙겨주시면 되겠죠? 아, it was in Washington 디씨 that 이렇게 나왔는데 중요한 게 나왔어요. 이게 바로 이 that 강조구문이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 들어간 것을 강조하고 싶어서 강조 구문을 사용한 거예요. 여기가 강조 대상이에요. 그럼 뒤에 거 먼저 해석해주면 되는데 그녀가 시작했어요. 뭐를? Develop an interest in astronomy. Astronomy는요, 우리 천문학이란 뜻이거든요. 그럼 천문학에 관심을 develop, 개발시키다죠. 어, 개발하게 된, 개발하는 것을 시작한 것이 바로 어디였었다? 워싱턴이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태어난 필라델피아가 아니라 아, 자라면서 천문학에 관심이 있었던 거구나 라고 유추하시면 되겠죠.
그녀가 천문학에 관심을 가져서 어떻게 했냐면요. 그녀가 earned a master's degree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숙어처럼 기억하시면 돼요. 뜻이 뭐냐면 이렇게 표시하면 석사 학위를 받다라는 뜻이에요. 됐어요? 석사 학위를 땄대요. 어, 어디에서? 코넬 대학교. 코넬 대학교에서 오십일 년도에요. 그리고 a doctor's degree라고 하면 요게 박사 학위인 거예요. 박사 학위를 땄대요. 어디에서? From Georgetown University. 아, 그러면 각각 다른 대학교에서 석사랑 박사학위를 딴 거네요. 이해됐어요? 어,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삼 년이 흘렀네요. 그 다음, at the age of twenty-two, 이십이 세에 됐죠? 자, 그녀가 made headlines, 헤드라인을 만들었대요. 뭔 소리? 아, 각광을 받았다 이 얘기겠죠. 각광을 받았다. And 그리고 shocked, 타동사거든요. 누구누구를 놀래켰다 라는 뜻이에요. 누구를 놀라게 했대요? 과학자들을 놀래켰대요. With 뭐뭐로? 그녀의 이론으로요. 뭐에 관한 이론이래요? 봤더니 about 뭐뭐에 관한 이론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The motion of galaxies. 그러면 은하계죠. 갤럭시. 갤럭시 폰 우리 은하계의 motion 움직임이죠. 움직임에 대한 이제 이론을 썼는데 그게 엄청 과학자들을 충격받게 했다는 거예요. 보죠. 육십오 년도에 루빈이, 아, 베라 루빈이죠. 시작했어요. 연구조사자로서 어디에서? 카네기 대학교 있죠. 카네기 기관에서요. 그리고 되었대요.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이제 학자, 연구자로서 일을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뭐가 되었다? The first woman. 최초의 여성이 됐대요. 최초의 여자가 됐다. 뭐한? Permitted, permitted. 원래 permit이요. 허락하다라고 하는 동사 원형이에요. 동사로 허락하다. 근데 이번에 봤더니 permitted라고 써있잖아요. 그러니까 피피인 거예요. 그러면 허락받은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허락받은 피피. 그러면 뭘 허락받았대요? To use the Halley telescope이라고 써있죠. 뭔지 몰라도 대문자니까 그냥 망원경 이름인 거예요. 그러면 할레라고 하는 망원경을 사용하도록 허락을 받았대요. 여기에 to부정사가 반드시 들어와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permit이라고 하는 동사는 우리가 오형식 동사로 목적어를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쓰기로 약속이 돼 있는 동사거든요. 그러면 여기 수동태가 돼서 목적어는 빠지고 여기부터 to부정사 구가 오씨로 남아있던 거죠.
이해됐어요? 왜 to가 와야 되는지를 이해하는 거예요. 여기 동명사 쓰면, 예를 들어서 using 쓰면 안 된다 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자, she made, 그녀가 또 뭐 했냐면요. 만들었대요. groundbreaking 이라고 하는 형용사 외워주셔야 되는데요. 어, 획기적인 이란 뜻이에요. 엄청난, 획기적인. Observations 하면 이제 관찰, 관측이란 뜻이거든요. 관측, 관찰을 만들었다. 즉, 관찰을 했다 이 얘기겠죠. 어떤 획기적인 관찰이었냐면요. That provided, 제공했다라고 써있죠. 증거를 제공했대요. 주어가 빠져 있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죠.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for the existence는 존재란 뜻이에요. 누구의 존재? The a vast, 이렇게는 형용사처럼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면 vast가 방대한 량의 요거요. 방대한 량의 dark matter, 어두운 물질, 어디에 있는? 당연히 천문학이니까 우주에 이거죠. 우주에서 되게 방대한 양의 어두운 물질의 존재에 관한 뭐를 제시했다는 거예요. 이게 보면 어, 증거를 제시하는 그런 관측, 획기적인 관측을 해냈다는 거죠. 됐어요? 그럼 that에서 선생님이 열었던 거 우리 어디서 닫으면 돼요? 여기 끝에서 닫은 다음에 앞에 선행사를 꾸며서 해석을 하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제공했던 관측을 만들었다 라고 하면 되겠죠. 그녀가 또 won many prizes. 이게 뜻이 뭘까요? Prize가 상, 상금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상들을 받았다 이 얘기겠죠. 그녀의 뭐에 대해서? 일에 대해서요. 하지만 어 분명 많은 상은 타긴 탔는데 하지만 그 뭔 소리? Never. 절대 뭐뭐 안 타죠. Never the Nobel Prize. 뭐를? 노벨상은 받지는 못했네요. 그러니까 많은 상은 받았는데 노벨상 못 받은 거예요. 학교에서 혹시나 나오면 쓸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 어, she died, 그녀가 죽었었대요. 요때. 그리고 is celebrated as를 숙어로 기억할게요. 뭐뭐로써 어, celebrated 원래 축하하다인데 칭송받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뭐뭐로 칭송받다 수동태. 어, 누군가로서 칭송받는데요. Who 어떤 사람이래요? Who worked 일했었어요. 뭐 하도록? To lead the way for. 리드하다 그 리드예요. 어, to lead the way. 길을 리드했다. 즉 선두했다 이거죠. 선두했던 이 얘기죠. For women. 누굴 위해서? 여자를 위해서. 어떤 분야요? Astronomy, 천문학이죠.
천문학과 physics 하면 물리학이에요. 물리학 이렇게 두 가지 분야에서 어, 여성들을 위한 길을 선두했었던 것으로 일했던 사람으로서 칭송받는다라고 쓰여져 있는 거죠. 됐어요? 자, 여기까지 이십육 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봤더니요, 제목이 이천이십 년도 게임 코딩하는 워크숍이 있었대요. 자, turn your children's love. 어, turn 보이고요. 당신 아이의 사랑. 뭐에 대한 사랑? 컴퓨터 게임에 대한 사랑이라는 A를 turn A into B로 보시면 되겠죠. 스킬로 바꿔주세요 라고 써있죠. 어, 그러니까 애들이 컴퓨터 게임에만 푹 빠져 있는데 그 관심을 오히려 컴퓨터에 대한 기술을 키우도록 좀 바꿔줘봐요 라고 써있는 거죠. 이 게임 코딩 워크샵이요. 뭐 한대요? Will teach. 가르쳐 줄 거래요. Them. 누구한테? 아이들이겠죠. 아이들한테요. 뭘 가르친대요? To use. 요걸 사용해준대요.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겠다라는 거겠죠. 오케이? 어, 오씨 잡으면 되겠고 Block-based coding software. 필요 없어요. 어, 블락에 기반한 코딩 소프트웨어, 코딩하는 소프트웨어를 다루는 그런 방법 가르쳐 줄 거래요. 뭐 하기 위해서? To create their own games. 그들 자신의 게임을 만들기 위한 그런 소프트웨어. 오, 오히려 만들 수 있는 그런 법을 가르쳐 주는 곳이래요. 애들 엄청 관심 갖겠죠. 날짜. 자, 우리 날짜 일은 서소로 쓰는 거죠? 한 시에서 세 시까지고요. 십이월 십이일이네요. 토요일이고요. 어, registration 하면 등록에 대해서 써 있는 건데, 음, 금요일이 마감이래요. 닫는다 하니까 마감 기한 얘기한 거 맞죠? 우리 마감 기한 영어로요. 데드라인이라고 하니까 혹시 변형돼서 나오면 챙길 수 있어야 돼요. 마감 기한이 언제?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등록해야 되네요. Participation fee는요. 참가비네요. 참가비는 삼십 달러고요. 공짜래요. 누구한테는? Lansing Kids Club members. 어, 이건 클럽 멤버, 뭐 멤버 회원권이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참가비 없이 공짜로 제공이 된다라는 뜻이고요. Sign up, 등록한대요. 어떻게 등록한대요? 등록의 방법이 나와 있죠? In person, 직접 와야 된다는 소리예요. In person이 단어 챙기시고요. 어, 직접 sign up, 신청하다라는 거죠. 어디에서? Kids Coding Center. 대문자니까 필요 없어요. 마치 주민센터처럼 그런 센터가 있대요. 거기에 직접 와서 신청하거나 방법이 두 개네요. 일 번 방법, 이 번 방법. 온라인에서도 할 수 있네요. 여기 웹사이트에서요. 됐죠? requirements라 그러면요. 이게 요구 조건이에요.
요구 조건이 뭐가 있대요? 자, open, 연대요. 열린대요. 개방된 이란 뜻이죠. 열린 누구한테? 오직 to children. 아이들한테만 열겠죠. 구 세에서 십이 세의 아이들한테만 오직 열리는 거고요. 어, 노트북은 will not be provided. 어, not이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조동사 be 피피로 수동태로 잡힌 거겠죠. 제공되지 않는다라는 뜻이고요. Participant, 참가자, 사람이에요. 참가자라는 단어 must bring, 가져와야만 해요. 그들 자신의 컴퓨터를 가져와야 된다. 노트북을 가져와야 된다. 이 얘기죠. No prior coding knowledge is required 라고 써있네요. prior는요, 이전의 앞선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이거에 쉽게 말하면 사전 지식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뜻이겠죠. 사전에 코딩 지식은 요구되지 않아요. 이렇게 들어온 거죠. 사전 지식은 미리 그러니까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라고 했고요. 방문해 주세요. 명령문이죠. 우리 웹사이트를 for more information, 더 많은 정보를 위해서는 웹사이트에 방문해 주세요 라고 써있네요. 동사원형. 오케이, 됐어요. 자, 이십팔 번 보도록 하죠. 자, 요것도 똑같이 광고문이라서요. 엄청 간단하죠. 우리 이천이십 년도 고등학교 이 학년 구월 이십팔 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Young Filmmakers Contest. 어, 젊은, 어린, 젊은 필름, 영화죠. Maker, 이알이니까 사람이죠. 그럼 영화 제작자의 contest, 대회가 열린대요. 됐죠? Join, 동사 원형 명령문, 가입하세요. 이거죠. 가입하세요. 뭐를? 우리의 annual 뜻 아셔야 돼요. annual 되게 중요한 단어고요. 연마다의, 그러니까 매년 열리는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단어를 보고 아, 이 대회는 매년 열리는구나 라고 추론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매년 열리는 어, 제목 똑같이 써있죠. 이렇게 젊은 영화 제작자 대회에 가입, 참가, 참가하세요. 이 얘기네. 참가하세요. 그리고 demonstrate, 또 동사 원형이니까 얘도 명령문이죠. 당신의 필름 제작하는 스킬을, 영화 제작하는 스킬을 설명하세요 라고 돼 있네요. 한번 보여줘 봐라, 보여주세요 로 의역하시면 되겠죠? 자, 대회의 규칙, 규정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대회는 개방된 이란 뜻이죠. 오직 누구한테만? 오직 고등학생에게만 열려 있네요. 오케이? 중등, 초등 안 돼요. Total running time. 그러면 총 running time이라는 단어 챙겨줘야 되겠죠. 뜻이 뭐다?
상영 시간이란 뜻이에요. 총 동영상의 상영 시간 of each entry, 각각의 entry라는 단어 챙겨야 되겠죠. 출품작이란 뜻이에요. 각각의 출품작의 상영 시간은 must be 뭐뭐이어야만 한다죠. less than 뭐뭐 미만이죠. 그럼 몇 분? 십오 분 미만이어야만 한대요. 그 다음 참가자들은 must choose 선택해야만 한대요. One of the following two topics, 두 개의 주제들 중에 하나. 근데 following의 뜻은 다음의 라는 뜻이에요. 그럼 다음의 두 개의 주제들 중에 하나만을 고르는 거예요. 둘 다 하면 안 된다 라고 일치불일치 찾아야 돼요. 주제가 뭐뭐 있대요? 가족에 대한 거 해도 되고요. 우정에 대한 거 영화 만들어도 된대요. Submission, 제출이라고 하는 뜻이죠. Submit by 언제까지? 수요일인데 구월 십육 일까지 제출해야 되고 do not mail, 뭐 하지 말라고요? 부정명령문이죠. 메일 보내지 마세요. 이거 이메일 아니에요. 우편 보내다예요. 우편 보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당신의 출품작을 우리의 사무실로. 됐죠? Entries 요거 아까 전에 요거 본 거죠. Only submissions, 오직 제출은 음, uploaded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업로드 해야 된대요. 우리의 사무실에 어, 컨테스트 웹사이트에. 어, 그럼 얘는 동사가 아니었겠네. uploaded 이거 피피로 잡아야 되겠죠. 그 이유가 뒤에 있었죠. 이렇게 보시면 웹사이트에 게시된, 업로드된, 업로드된 물품들, 아, 제출, 제출한 것들만 will be accepted. 받아질 거거든요. 오케이? 음, 받아질 것이다. Submission 제출이었죠. 그렇게 제출한, 음, 물, 제출한 작품, 음, 제출 작품들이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 prize, 상금은 이제 어떻게 되는지 중요한 게 나왔죠. 일 등은 삼백 달러, 이 등은 이백 달러, 삼 등은 백 달러. 어, 각각 등수에 따라서 상금의 액수가 차이가 있고, 모든 이긴 출품작들은요, will be posted. 어, 이 수상한 출품작은 어떻게 될 것이다? will be posted. 게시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요거 챙기셔야 되는 거예요. 어디에? 웹사이트에 우승작은, 우승작은 웹사이트에 게시될 거예요. 게시될 것이다. 수동태죠. 그 다음, 만약에 질문 있으면 웹사이트를 방문해 주세요 라고 얘기했네요. 오케이. 궁금한 점은 전화로가 아니라 웹사이트로 찾아와서 물어보면 된다라고 나와 있죠. 자, 여기까지 몇 번이었다? 이십팔 번 수업이었습니다.